지방의원 의정비가 이달 중 일제히 재조정됩니다. 행정안전부의 새로운 입법안에 따른 건데요.
특히 올해는 월정수당 상한선이 폐지돼서 얼마나 올리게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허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 년마다 지방선거 이후 시월이면 조정할 수 있는 지방의회 의정비. 의정비는 의정활동비와 월정수당, 여비로 구성돼 있습니다. 특히나 올해는 의정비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비중을 차지하는 월정수당 제한 규정이 사라질 예정. 행정안전부는 최고 상한액 산출 규정을 삭제한 개정령안을 최근 입법 예고했습니다. 주민수나 지자체 재정 상황에 맞게 조례로 정하도록 자율성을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충북은 현재 도의회가 연 오천사백만 원, 청주시의회가 사천이백사십구만 원의 의정비를 받고 있습니다. 청주시의회를 제외하면 전국 평균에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이 때문에 공무원 급여 인상률 등을 적용한 인상은 확실시 되고 있지만 과거 부정적 여론을 의식한 각 의회는 일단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의정비 어떻게 결정되냐, 또 그, 뭐, 그 뭐, 금액이 높고 낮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원은 아직까지는 한 분도 없으시네요.
특히 월정수당은 인상과 별개로 의정활동비와 달리 구속 등 의원 업무를 수행할 수 없는 경우에도 형이 확정되기 전까지 계속 지급돼 이에 따른 엄격한 기준 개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의회가 먼저 뭐 겸직 문제나 아니면 구속된 의원들에게 월정수당을 지급하는 문제 이런 것들을 개선하는 모습이 동시에 가야지만 지역 주민들도 의정비를 인상하는 것에 대해서 수긍할 수 있을 것 같고.
행안부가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수도 있어 전폭적인 인상은 쉽지 않을 수도 있는 가운데 도내 지자체는 이달 중 의정비 심의위원회 구성에 착수합니다. 엠비씨 뉴스 허지희입니다.